이 잡아주는 느낌을 조금 이해를 하면서 공을 한번 때려봐라. 걸어주니까 헤드가 더 움직이는 거야. 요 그립으로 했어요. 요 그립. 일로 와, 일로 와. 딱 걸렸어. 그러니까 이제 나는 안 하는 것 같아도 이게 습관적으로 계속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런 느낌에서는 공이 힘있게 안 날아가지. 그렇지. 좋아. 위에서 톡! 임팩트에서 탕. 탕! 그렇지. 그렇지. 마형TV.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마형입니다. 저희 와이프 모시고, 와이프를 모신대. <laughs> 두 번째 레슨 시간입니다. 네, 저번 첫 번째 레슨 시간 때 많은 분들이 정말 댓글도 많이 달아주셨어요. 정말 감사하고요. 자, 두 번째 레슨은 저번 시간에 했던 이 그립 잡는 방법하고 이 손목 사용하는 방법, 그거에 이어서 이 악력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이 배드민턴에서 악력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저번 시간에 공을 한번 쳐보니까 이 클리어 칠 때 스윙에서 약간 손목이 뒤집어지는 이런 동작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번 시간에는 이 오버헤드 스윙하는 방법까지 좀 어떤 스윙이 조금 더 공을 타구하기에 좀 적합한 스윙인지 한번 배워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 영상을 못 보신 분들 위해서 복습 한번 가볍게 하면, 저번 시간에 보니까 저희 와이프가 그립이 약간 이렇게 올라오는 그립으로 이렇게 잡았었는데, 제가 요거를 교정을 해서 이렇게 내려서 잡아라. 그래야 엄지가 걸리는 느낌이 들면서 좀 잡아주는 이런 스윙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이 손목이 넘어오는 이 과정, 손목이 돌아가는 이 회내 운동, 그걸 좀 배웠었거든요. 그거를 조금 연습이 좀 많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복습하면서 이 악력을 사용하는 방법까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치고, 오케이. 셋, 치고, 셋, 치고. 자, 지금 보면 여기서 이제 손목을 잘 만들어서 이렇게 때리는데, 여기서 이제 오늘 할 거는 좀 악력을 사용하는 방법을 할 건데, 저번 시간에도 제가 이제 스윙을 멈춰보라고 했잖아요. 한번 여기서 한번 멈춰봐라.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이 잡아주는 느낌을 조금 이해를 하면서 공을 한번 때려봐라. 그러니까 임팩트 타점에서 내가 정확하게 힘을 주느냐. 그래서 던져주면 스윙을 지금은 좀 이렇게 팔로우가 내려왔어요. 근데 요거를 위에서 끊어주는 느낌으로 한번 해본다. 끌어내리지 말고, 그렇지. 셋, 치고, 그렇지. 멈춰. 그렇지. 셋, 치고, 그렇지. 멈추고. 셋, 치고, 그렇지. 약간 느낌이 보면 셋, 이렇게 딸려나가는 느낌. 셋, 치고, 그렇지. 셋, 치고, 그렇지. 멈추고. 멈춘다고 해서 이렇게 딸려나가는 느낌이 아니라 여기서 탕 차는 여기서 끝나야 돼. 탕 잡아주는 느낌 만들게. 탕, 그치, 그치. 갔다가 탕. 근데 지금은 약간 이제 내가 끊으려다 보니까 약간 느낌이 이런단 말이야. 팔이 이 관절 자체가 따라가 버리는 게. 이게 악력을 못 잡아주니까 팔이 따라가거든. 그러니까 잡으려고는 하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밀려서 따라가지. 이거를 멈춰주는 거야. 위에서.
위에서.
그런 느낌으로 툭, 그치. 위에서 스윙을 해서, 그치. 거기가 이제 타점을 정확히 힘을 주는 포인트라는 거지. 그 포인트를 알고 때려야 되는데 보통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을 모르면 그냥 밀어치게 돼. 임팩트 타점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보면 공을 대부분 이렇게 끌려 나가듯이 친단 말이야. 근데 끌려 나가는 게 아니야. 공은 여기서 타구가 되는 순간에 요 힘을 때리면서 나가줘야지 힘이 제대로 실리거든. 그래서 그 느낌을 알기 위해서 조금 스윙을 끊어보라는 건데, 이러면 일반적으로 이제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이게 갔다가 튕겨 나오는 느낌 들어. 그러면 헤드가 이 라켓 이 잡아주는 이 느낌이 지렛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면 돼. 이 스윙이 나가는 거를 오히려 잡으니까 이 엄지가 탁 걸어주니까 헤드가 더 움직이는 거야. 빠르게. 그러면서 헤드 속도를 더 내는 거거든. 헤드 속도가 나와야 되는데 얘가 같이 밀려버리면은 순간 가속이 안 붙어, 스윙에. 결국에는 이 헤드를 움직이게 만들어서 공을 타구를 해야 되거든. 헤드가 잡히면 공은 튕겨나가는데 안 잡히고 밀리면 공이 이제 오히려 속도가 더 죽는다는 거야. 헤드 속도가. 헤드 속도를 더 가속을 붙이기 위해서 걸어준다. 여러분들도 이제 잘 아셔야 되는 게, 제가 이제 영상들을 이제 많이 찾아보면은 이 스윙이 갔다가 오는 이 원리를 설명하시는 코치님들이 되게 많아. 근데 그런 부분들이 왜 중요하냐면 이 악력, 임팩트라는 걸 제대로 알고 스윙을 하면 이런 느낌의 스윙을 대부분 하게 돼. 근데 일반적으로 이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 스윙을 거의 밀어서 치는 것 같지만 이 포인트를 정확히 알면서 잡아주거든. 잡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의 파워를 내는데 일반 동호인분들은 그 느낌을 잘 몰라. 그 느낌을 잘 모르다 보니까 거의 이렇게 미는 스윙을 많이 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 포인트를 한번 알아보라고 한 건데, 이게 스윙이 넘어가는 거를 얘 엄지 잡아주는 느낌을 써주니까 헤드가 반동으로 튕겨져 나오는 느낌. 여기서 순간적으로 임팩트 때 쥐는 느낌을 사용을 해야 얘가 가속을 더 붙어서 가속을 붙이면서 헤드가 반동으로 튕겨 나갔다 들어오지. 그런 느낌을 좀 더 활용해서 잡는 느낌, 잡는 느낌. 근데 요게 밀리면 안 된다는 얘기야. 미는 느낌이 아니라 잡는 느낌, 잡는 느낌. 들어. 그렇지. 지금 이 느낌이야. 이제 툭 다시.
공이
그러니까 공을 쫓아가려고 하지 말고 보고 때리는.
기다려?
여기서 이제 한 번에 돌려야 돼. 돌리면서 빵. 기다려. 잡고. 그렇지. 잘했어. 그렇지. 그렇지. 다시. 그렇지. 반동으로 올라오네. 자, 탕. 그렇지. 그렇지. 하나, 탕. 그렇지. 하나, 탕. 그렇지. 되게 어렵지.
너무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 단련이 안 돼 있으면은 이게 어려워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좀 잡는 느낌을 계속 활용해서 좀 해줘야 돼. 쭉. 어이, 잘하네. 그렇지. 거기서 임팩트 딱 걸고. 그렇지.
그렇지. 오버헤드 스윙 저번 시간에 한번 해봤는데 내가 잠깐 이 클리어 치는 거 보니까 이 스윙 뒤집어지고 이제 좀 밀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저번 시간에 좀 그립 안쪽으로 좀 잡아놓고 좀 이렇게 스윙을 하라고 했잖아요. 그 느낌대로 한번 스윙만 한번 볼게요. 이제 오른발 빼놓고 오른발을 빼야죠. 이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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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번 시간에 보면은 이 라켓이 뒤집어졌는데 지금 스윙만 했을 때는 굉장히 좋았거든. 그러니까 이제 <laughs> 연습을 어제 와가지고 좀 연습을 해가지고 이게 보면은 뒤집혀지지 않고 지금 그대로 넘어왔단 말이야. 그대로 넘어온 상태에서 우리가 요 만들어주는 임팩트를 조금 이해를 했고, 요 상태에서 이제 이 느낌만 가지고는 어때? 아까 좀 약간 무리도 좀 많이 오는 느낌이고, 그래서 우리가 팔로우 스윙까지 만들어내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임팩트가 들어가면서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스윙이 어떻게 들어가냐면 그냥 반듯하게 나오는 느낌이 아니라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약간 이렇게 안쪽으로 자연스럽게 때리면서 임팩트가 들어오는, 손목 만들어지고, 그 다음 여기서 내려올 때는 이게 일자 운동이 되질 않아요. 보통 팔은 안쪽으로 굽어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서 이게 슬로우로 보면은 여기서는 임팩트가 되고 나서 그 다음 팔이 굽어 들어오는 거야. 굽어져서 들어오면 이런 느낌이 나와. 그러면 스윙이 자, 빵! 그 다음 어떻게 모양이 이렇게 굽어 들어오는 느낌으로. 그러면 자연스럽게 빵 굽어주고. 우리는 여기서 이제 임팩트를 지금은 다 100% 이해를 못했지만 왜냐면 이제 잡아주는 힘이 부족하다 보니까 좀 약간 이렇게 밀려치는 느낌이 있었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쥐어주면서 안쪽으로 탕 치며 들어오면 이제 오버헤드 스윙이 힘이 확실하게 붙으면서 이제 나가겠지. 공 칠 때는 이제 이 발 뒤쪽으로 이제 힘이 들어가겠죠. 오른발 뒤쪽으로 중심 잡아놓고 셋, 그렇지. 다시 스톱. 여기서 보면 <laughs> 그립 여러분들 그대로 볼게요. 그립 볼게요.
어떻게?
그죠? 그립이 그대로 엄지가 위로 올라와서 눌러놓고 있죠. 예. 요 그립으로 했어요. 요 그립. 일로 와, 일로 와. 딱 걸렸어. 지금 보면은 엄지 보면은 엄지가 이렇게 올라가 있죠. 그죠? 이런 느낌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좀 걸어 놓으면 되는데, 그죠? 밑으로 힘들어하지 말고 그냥 공간을 좀 두고서 이렇게 좀 걸려주면 되는데, 자기도 모르게 여기서 이렇게 올리고 있어요. 이렇게 잡는단 말이에요. 이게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나는 안 하는 것 같아도 이게 습관적으로 계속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옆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옆에서 계속 이제 잔소리를 막 해야지 이제 고친다고.
지금 보면은 이 스윙을 잘하는 것 같지만 봐봐요. 이런 느낌에서는 이 파워 스윙 속도가 제대로 안 나와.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하나, 몸에 약간 이게 팔이 어깨가 올라가면서 어깨가 올라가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는 게 아니야. 잘 봐. 어깨가 위로 올라가는 느낌으로 스윙한단 말이야. 어깨를 드는 게 아니라 어깨는 그냥 넘어오는 느낌이면 돼. 우리가 공을 던져도 여기서 이렇게 던져야 되는데 어깨를 들면서 던지는 거야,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지금 스윙을 한단 말이야. 이 느낌을 측면 공간을 좀 더 만들어서 쳐준다 생각하면 돼. 공간을 좀 더 만들어준다 생각하면 돼. 특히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더 근력이 있어가지고 어깨 근육 많은 사람들은 이게 이만큼까지 안 올라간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자꾸 붙여서 이렇게 스윙을 하려고 그러면 속도가 안 나와. 그러니까 공을 칠 수는 있는데 속도가 안 나온다는 거야. 팔꿈치가 돌아 나올 거 아니야, 이렇게. 이거를 올리지 말고 돌아 나오는 느낌으로 들어간다 생각하면 돼, 이렇게. 좀 몸 턴, 돌아. 서도 여기서 나가야 돼. 나가야 돼. 그렇지. 거기서 나가야 돼. 스윙이 나가야 된다. 뿌려야 된다고. 가고 뿌려줘야 돼, 몸이. 그렇지. 치고. 몸이 너무 앞으로 숙여지지 말고 쏠리는 느낌이 아니라, 손목을 빨리 넘겨야 돼. 뭐 회전을 빨리 넘겨야 돼. 뭐 스매싱 때로만 클리어 치면은 늘어지면 안 돼. 여기서 해봐요. 중심 잡아놓고 속도를 빠르게 들어요. 그치. 그치. 지금 그 느낌이야. 헤드가 너무 떨어져. 헤드 좀 올려. 그치. 그치. 톡. 그치. 그치. 지금 스윙을 연습해 봤는데 요거를 제가 슬로우로 한번 보면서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지금 방금 이제 슬로우 찍은 모습을 봤거든요. 지금 보면은 그래도 여기서 잡은 상태에서 이 손목이 넘어와서 이 임팩트 되는 구간까지 이 돌아가는 동작들도 굉장히 좋고, 지금 여기서 이제 좀 만들어서 좀 들어오는 과정까지 좋은데, 약간 좀 이 타점을 이 스윙 연습을 하더라도 실제 공을 치는 것처럼 좀 내가 이 공을 맞는 위치에서 손목이 정확하게 돌 수 있게 좀 만드는 훈련이 좀 돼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스윙이 약간 조금 돌면서 안쪽으로 빨리 떨어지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요 정도면 벌써 이제 임팩트가 돌아야 되는데 요 정도 타점에 왔는데도 약간 그냥 슬라이스로 그냥 끌어내리는 느낌. 그런 느낌들만 좀 바꿔서 위에서 손목을 좀 만들어주는, 위에서 빠르게 만들어주고, 그러니까 타점을 좀 더 위에서 좀 잡는 연습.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이제 실제 공 치면은 타점이 자꾸 이제 끌어내리면서 멀리 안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조금 더 위에서 쳐주는 느낌. 그리고 이제 약간 이게 어떻게 사람마다 이제 좀 다르지만 이 유연성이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이 팔이 조금 이렇게 좀 안으로 많이 들어온 느낌이 있어. 그러니까 좀 편하게 쳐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조금 타점을 좀 우측에다 두고 스윙을 만들어내도 충분히 좋을 것 같은데, 약간 조금 많이 좀 안쪽으로 좀 들어온 느낌이 있는데, 그거는 뭐 유연성에 따라 좀 다르지만 좀 살짝만 우측에 놔도 좀 좋을 것 같다. 한번 이렇게 스윙까지 한번 해봤는데 좀 어떤 것 같아요? <laughs> 급질문.
맞게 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물어보면은 내가 맞게 하고 있는지 잘 몰라. 왜냐면은 당연한 거야. 내가 지금 이제 배워가는 과정에서 아, 이게 맞는 건가? 좀 기간을 두고서 연습을 반복해야지, 아, 이게 이래서 이런 스윙을 하랬구나, 이게 나오는데, 이게 막상 <laughs> 이제 내가 지금 하면 이게 여기서 잡히는 느낌이 맞나? 아, 이런 부분이 있는데, 아마 그래도 영상을 보면 나중에 이제 좀 비교를 해봤을 때 내가 이제 그립 잡았던 것부터 백스윙 과정에서 약간 좀 돌려서 밀어쳤던 그런 부분, 뭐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래도 지금 스윙 봤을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틀은 좀 나오는 것 같아서, 그러면 이제 공을 쳐보면은 실질적으로 아, 내가 저번에 클리어 쳤을 때랑 어떤 느낌이 다른지는 좀 비교가 될 수 있으니까 한번 클리어 한번 쳐볼게요. 조금 깎여 맞는다. 면을 조금 더 손목 더 만들어주면서 임팩트 더 잡아. 때리는 순간 잡아. 그치. 잡으면서 툭 자연스럽게. 그치. 그 위에서 조금 더 빠르게 해야 돼. 위에서. 그치. 더. 그치. 그치. 잘 때린다. 그치. 그렇지. 잘 때렸어. 그냥 여기서 그냥 자연스럽게 넘겨. 엄지 좀 더 내려, 엄지. 그치. 어우, 내가 밀린다. 씨.
아유.
그냥 공이 이렇게 오면 위에 봐봐. 딱 요 느낌으로 기다렸다가 한 번에 넘긴다는 느낌으로. 그치? 한 번에 넘긴다. 그치? 근데 우리가 이제 임팩트 타구하는 연습했으니까 그 타점에서 딱 임팩트를 줘야 돼.
임팩트.
그치? 그렇지.
탁 잡아주는 거?
그렇지. 그 느낌에서 주면서 나와야 돼. 그래서 보통 여기서 때릴 때 느낌이 어떠냐면 그냥 밀어주는 느낌이 아니라 여기서 정확하게 빡 때리면서 나오네?
팡.
때리면서 나오네? 요 느낌을 좀 가져주면. 그치, 그치, 그치. 임팩트에서 탕.
팡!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팡. 그렇지. 셔틀콕이 안 나가는 셔틀콕인데 내가 밀리네. <laughs> 아유, 씨.
팡!
아, 이래서 싸우면 내가 진다는 거야, 이게. <laughs> 싸우면 내가 져. 힘이 세가지고. 팡. 그래도 짧은 그 기간인데, 기간도 아니지. 이틀 했는데 스윙만 조금 교정을 하니까 확실히 좀 나아진 것 같아. 그 임팩트 느낌 조금 와, 감이?
그 어떨 땐 또 잘 맞고 어떨 땐 안 맞고 그 잘 맞을 때 그 느낌이 있긴 있어.
그러니까 이제 기복이 이렇게 있는데 그게 이제 기복이 점점 <laughs> 없어지면서 이제 내게 되는 거지. 근데 이게 어쨌든 이제 반복적인 게 가장 중요하니까.
기복이 심하지.
오늘 이렇게 이제 악력 잡는 악력의 이 사용들, 공이 좀 빨리 속도를 입히기 위해서 좀 잡아줬던 부분들, 그 잡는 느낌을 활용한 이 오버헤드 스윙, 그거까지 해봤고, 다음 시간에는 이 점프 스윙 한번 알아보고, 우리 이제 또 배웠으니까 지금 치는 거 보면은 여러분들 점프 스윙 하고 있거든요. 그 부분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 알아보고, 그게 좀 되면 이 스텝에서 공 치는 부분까지 다음 시간에 그렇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